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신 전술 차량의 정수를 보여주는 현대 군용 전술 차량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수송용 차량이 아닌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병력을 안전하게 수송하고 작전을 지원하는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기계입니다. 지금부터 외부 디자인, 내부 구성, 성능, 그리고 전술적 활용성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차량의 외형입니다. 차체는 전면에서부터 후면까지 전방위로 방탄 설계가 되어 있으며 적의 소형 화기 및 파편 공격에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강화된 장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오프로드 타이어와 높은 지상고 덕분에 험준한 산악지형, 사막, 진흙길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방 라이트는 야간 및 열악한 기상 조건에서도 높은 시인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된 LED 타입이며 루프에는 전술 장비 또는 무기 장착을 위한 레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차량의 구조가 더욱 잘 드러납니다. 넓은 도어는 신속한 승하차가 가능하게 하며 위급 상황에서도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창문 역시 방탄 유리로 제작되어 운전자의 시야 확보와 동시에 안전성을 강화합니다. 측면 미러는 넓은 각도의 후방 시야를 제공하며 전체 차체는 스텔스 효과를 고려한 매트 올리브 컬러로 마감되어 위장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후면을 보면 대형 이중 도어가 장착되어 있어 병력의 신속한 탑승 및 하차를 지원합니다. 특히 이 차량의 인상적인 점은 내부 공간입니다. 내부는 병력 수송에 최적화되어 있어 최대 8명에서 10명의 병사가 장비를 착용한 상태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 천장은 방탄 패널과 흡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야간 작전을 위한 은은한 내부 LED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필요시 의료 장비, 탄약, 혹은 무전 장비 등을 적재하는 화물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좌석 옆에는 개인화기 거치대, 응급처치 키트 수납함, 통신 장비 단자 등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전투 중 다양한 상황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차량은 매우 뛰어납니다. 강력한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고속 주행 및 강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차량은 4륜 구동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고강도 서스펜션과 충격 흡수 장치가 결합되어 오프로드 성능도 탁월합니다. 최신 ABS 시스템, traction control, 그리고 GPS 기반 항법 시스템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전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병력 수송뿐만 아니라 지휘 통제, 응급의료 후송, 정찰 임무 등 다양한 임무에 맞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 상부에는 기관총, 유탄 발사기, 드론 장착 시스템 등 전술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 실제 전투 시에도 높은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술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전장의 생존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고려한 하나의 모바일 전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투 환경에서는 이처럼 기동성과 방어력을 갖춘 차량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군용 전술 차량의 외형, 내부, 성능까지 상세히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밀리터리 정보와 차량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